풍무프루지오는 김포도시철도 풍무역 도분 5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단지로 서울 및 수도권 도심으로의 이동이 편리합니다. 또한 단지 인근의 광역버스 등 버스 노선이 다양해 대중교통 이용도 편리하며 장능 근린공원 등 풍부한 녹지 공간과 쇼핑하기 편리한 대형마트가 인접해 있어 다양한 생활인프라를 누릴 수 있습니다. 단지 주변의 김포신풍초, 풍모초, 풍모중, 양도중 등 다양한 학군이 형성되어 있고 도복관으로 통학할 수 있어 안전하면서 우수한 교육환경을 자랑합니다. 단지 내 헬스장, 실내 유골프 연습장, 서울나실 등으로 구성된 복합문화공간인 유지센터가 있으며 숙명여대와 함께하는 국내 최대 어린이집, 유치원이 있어 어린, 자녀 보육에 최적 환경을 갖추었습니다. 단지내를 가로지르는 산책로, 탁 트인 전망의 수변 생태공원, 각종 테마공원까지 멀리 떠나지 않아도 가족 간의 즐거운 피크닉, 트레킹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을 누릴 수 있습니다.